안녕하세요. 호산심보배입니다.
이 질문 주신 분의 아시는 분이 신을 안 믿고 조상님들 안 믿고 제사도 안 지내고 조상님께 덕벌 행동을 전혀 안 하는데도 뭔 일만 벌리면 잘 된대요. 근데 이 사람이 점집에 가면 사주가 좋은 사주다 이런 얘기를 듣는다는데 정말 이게 사주만 좋아서 가능한 일인가요? 하고 질문 주셨네요.
자, 옳거니 그 질문 잘하신다. 세상을 살아보면 사주도 좀 중요해. 중요하지만, 자, 내가 밥을 하려고 하면 솥이 없고 냄비가 없으면 살을 어디다가 앉히노? 자, 불은 있다. 사주가 좋아가. 가스레인지 불은 있다. 불은 있지만 냄비와 솥이 없으면 밥을 할 수가 없다. 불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다. 사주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야. 자, 호산심보배도 사주 뺄 줄 아는 사람은 호산심보배 사주 안 좋다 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 다 좋다. 자, 나도 사주를 뺄 줄 알긴 해. 내 사주가 좋아. 그런데 사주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다. 왜? 사람이 궁합이 맞아야 되듯이. 그 우리 감독님이 질문하는 그 사람은 착각을 하고 있다. 왜 착각을 하고 있느냐? 자, 점쳤는 그 무속인도 설명을 잘못했다고 생각을 한다. 내가 그 설명을 자주 하잖아. 그 유튜브를 자주 했는데 왜? 내가 닦아난 공덕이 없어도 부모가 닦아난 공덕이 많다. 부모가. 할매가 닦아난 공덕이 많다. 내 부모가 닦아난 공덕이 많으면 자식이 먹는다 했지. 할매가 닦아난 공덕 손지가 먹는다 했지. 적금을 시기나라 했잖아. 공을 많이 닦아가 적금을 시기 놓으면 그 내가 물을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그 집에는 하나도 안 닦고 조상도 안 찾고 안 닦았지만 큰 소리 못 치는 게라 멀지 않다. 왜 멀지 않느냐? 재산은 임재가 없고 재물은 임자가 없다. 뿌리가 있는 자한테 재물이 오는 거야. 그러면 자기 할매 할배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가 많이 닦아난 공덕이단 말이다. 절에 가서 많이 닦아 은행에 저금을 많이 시켜놨는 거야. 저금을 많이 시켜놨기 때문에 부모가 닦은 공덕 자식이 차도 먹거든. 자식이 먹는 거야. 그러면 부모가 닦아난 그 공덕을 다 까먹고 나면 자기가 닦아난 공덕 없지. 그렇다고 생각 안 돼요?
네.
부모가 닦은 공덕으로 지가 부자가 되는 거야. 뭣이 잘 되는 거라. 그러면 이제 지금 지가 닦아난 공덕이 없으면 내 자식이 물 껐겠지. 양식이 떨어졌단 말이다. 닦은 공덕이 없이. 부모가 닦은 공덕이 우리 양식 아이가. 그러면 부모가 닦은 공덕, 할배 할매가 닦은 공덕 그 사람이 다 먹었다. 잘 된다. 나는 조상도 모른다.
신도 없다. 모른다. 부처님 얼굴도 모른다. 그래도 잘 뗀단 말이야. 잘 뗄 때 까불다가는 코피가 터지는 거야. 자, 내 잘 내가지고 잘 떼는 게 아니다. 조상님 힘이고 조상님 영급이야. 조상님 원력이야. 그래서 자기가 등 따시고 배부리고 지금 잘 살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내 대에는 잘 산다. 닦아난 거 부모 닦아난 거 지가 뭐니까네? 내가 닦아난 거 없을 적에는 이제 내 자식이 그 재물을 다 까먹기 시작하는 거야. 자식 공부식이 나도 부모도 모르고 자식이 사회 경험 없는데 사업한다고 부모 돈 갖고 가가 까처먹고 이래저래 다 까처먹는 거야. 까먹는다 크기 싫고 까처먹는 거야. 그래서 부모가 닦아난 공덕이 없으면 자식이 그 돈 까먹는다고 얼마나 고생 많이 하겠노. 돈은 벌 적에는 힘들어도 재미가 있지만 돈을 까먹을 적에는 너무나 힘이 들거든. 돈 까먹는 게 제일 대다. 돈이 들어올 적에는 소리 없이 들어오고 돈이 나갈 적에는 천장치고 지장치고 시끄럽게 해가 나가는 거야. 그래서 그걸 좋아하지 말라고. 사주가 어디 정치를 가니까 사주가 좋다 하는데 사주가 좋으니까 지는 부모도 모르고 조상도 모르고 저거 부모 닦아난 공덕을 먹는다 이가. 지사주가 좋으니까. 지사주가 좋으니까 부모가 재산을 물리줬지. 이 대지를 물리줬지. 복대지를. 그러면 그거 다 까먹고 나면 지는 자식한테 선물해 줄 게 어딨노? 그래서 닦아난 공덕을 지는 다 까먹고 그 있는 재산을 자식을 밀어준다. 그 자식이 다 까먹고는 기라. 그 자식이 다 까먹고 뭐 만세 부리는 게라 없다. 그래서 사주만 좋다고 자랑하면 안 되고 사주가 좋을수록 기도를 많이 하며 복이 더 많이 오고 내가 호산심보배 얼마 전에 유튜브 했는데 왜 사주 좋다 안 좋다 말은 안 한다고 내가. 사주가 아무리 나빠도 닦는 밑에는 쇠뭉치도 녹는다. 사주가 파인 사람은 그러면 그대로 죽어야 되나? 사주가 좋은 사람은 나무 밑에서 입만 벌리면 감이 입에 떨어지나? 절대로 안 그렇다. 사주가 안 좋은 사람은 내가 열심히 닦으면 조상이 감동해가 천지신명이 감동해가 복을 준단 말이야. 자, 내가 사주에 복이 있다고 부모 재산 까먹고 매미 멘트로 여름에 나무 요라 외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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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켠다고 되나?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내 때는 그러면 부모 재산가 좋다. 멋이 잘 뗀다. 부모가 닦아놓은 공덕으로 뭐 하면 잘 뗀다.
내 자식 때는 우야노. 지가 부모 닦아놓은 거 다 먹고 나는 닦아놓은 거 없어. 내 자식 선물할 거 하나도 없잖아. 돈이 자식한테 선물이 아니야. 닦아난 공덕이 자식한테 선물인 거라. 닦아난 공덕이 있으면 재물이 자연적으로 오게 돼 있다. 집안에 우환이 없잖아. 신랑같이 사니 안 사니 안 하고 너한테 안 속고 인간 마귀가 안 붙는 거야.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은 인간 마귀 안 붙는데, 인간 마귀라 하는 건 뭐고 죽은 귀신이 붙으면 구담은 되지만 인간 마귀가 붙으면 내 피 빨아먹고 내 인생에 빨대 꼽아보는 거야. 그러면은 그러지는 시간 문제다. 그러지가 뭐 따로 있나? 부모 재산 다 까먹고 닦아난 거 하나도 없고 돈 있을 때 내가 내다고 띠띠하이 해가 있다가 낸중에는 자식 농사로서 끝이 나는 거라. 아시겠죠? 그래서 열심히 닦으세요. 아무리 사주가 좋다고 해서 부자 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점을 쳐보면 사주 좋은 사람 천지거든. 사주 좋은 사람이 맞는데 와 못 사노? 못 산다. 닦아난 공덕이 없어가. 부모도 닦아난 공덕 없고 본인도 닦아난 공덕이 없어 못 사는 거야. 그래서 사주 좋다 나쁘다 말은 필요가 없다. 사주가 안 좋은 사람도 닦아나면 사주 안 닦고 사주 좋은 사람보다 더 잘 살고, 사주가 좋다고 해서 부모 재산 있다고 배 두들어가면서 얼굴에 기름기 찌를 흘려가면서 있으면 지가 닦아난 공덕이 없으며 지는 사주가 안 좋은 사람은 부자 되고 사주 좋은 지는 가난이 오는 거야. 그래서 부모가 닦아놓으면 부모가 닦아난 공덕에서 지가 닦아가 자식이 닦아가 보태면은 내 자식도 주고 내 손주도 주잖아. 호산심보배가 유튜브에 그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감독님 못 들었나?
좀 많이 들었죠?
많이 들었지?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이 오면 감독님이 좀 이야기하이소. 알겠죠? 무당이 아니라도 도사가 아니라도 스님이 아니라도 이야기 좀 해라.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사주 자랑하지 말고요. 호산심보배가 사주 좋거든. 사주 좋아도 내가 열심히 안 닦으시면 사주를 못 풀어먹잖아. 사주대로 못 받는다. 사주 좋다고 잘 사는 게 아니다. 호산심보배 신올지게 기도라 하는 거 모르고 무당집도 모르고 점도 안 쳐보고 굿도 안 해보고 했을 적에 아무리가 사주가 좋아도 돈 다 날리고 그러지가 됐다. 달새방 살았다. 그렇지만 신의 길로 내가 바로 똑바로 왔어. 선생이 없지만 호산심보배는 귀가 안 얇습니다. 똑바로 기도를 하고 산신기도를 열심히 하고 내 혼자 아버지 후라시 큰 거 하나 들고 가난이 무서웠어. 열심히 기도했단 말이다. 그러면 가난은 면하는 거야. 열심히 하면, 열심히 기도를 하면 쇠뭉치도 녹는다고 내 하는 말이다. 내 하는 말. 아무리 녹슬었는 쇠뭉치도 빼빠놓고 자꾸 닦으면은 광이 난다. 우리 인생도 자꾸 닦으면은 광이 나고 내 자식이 잘 되고 내 손지가 잘 되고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기도 열심히 하면서 삽시다. 잘 살아봅시다. 남은 세월. 호산심보배가 또 다음에 나오겠습니다.